12년 전에 주님의 교회에서 저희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그래서 주일에 파송 예배를 드렸어요. 그때 설교를 제가 했는데요. 그 설교 내용 중에 이런 것이 있었어요. 지금 몇 사람은 좀 기억날 거예요. 길가에 온갖 꽃들이 이렇게 피어 있는 그 모습을 제가 그리면서 우리로 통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이 지역사회가 되는 그런 내용의 메시지였어요. 기억나신가요? <laughs> 좀 그런 비전을 가지고, 물론 이제 실제적으로 길가에 이제 꽃들이 피어 있는 그런 모습도 되지만 삶이 피어나고 또 생명으로 가득 찬 그러한 모습 제가 이제 말씀 준비하면서 그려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로 통해서 이 지역사회에 또 이 땅이 그렇게 생명으로 활기로 뒤덮였으면 좋겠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그렇게 돼가고 있는지요? 그런가요? 예. 그래서 이제 길가의 교회, 길가의 교회, 길가에 그런 많은 생명의 통로가 되는, 또 안내 표지판이 되는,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러한 안내처가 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비전에 대한 메시지였습니다. 근데 우리 성도님들 어떤 그 세미나에 갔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 교회들이 와 있는데 그 교회들을 일일이 이렇게 물어봤나 봐요. 세미나 시작하기 전에. 그래서 우리 교인들 부를 때, 자, 길바닥 교회에서 오신 분들 <laughs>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이제 기억은 했는데 길인데 길바닥 교회. 그것도 괜찮다. 밟히고 또 짓밟혀도 그래도 우리는 생명으로 살아난다. 뭐 이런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러나 어감은 조금 그렇더라고요. 어떻든 길가에 생명으로 꽃피고 또 그 생명의 향기가 퍼져나가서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질 수 있다면 그게 우리의 소망이죠. 지금도 그런 역할을 감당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희 교회에 비전이 있어요. 비전. 우리 주보 제 첫면 우측 상단에 비전 선언문이 항상 실려 있습니다. 보면 그게 이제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사랑으로 하나 되어, 두 번째, 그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고, 그리고 예수 심장을 품은 지도자들을 이제 세우는 것, 그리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를 원하신다. 크게 네 가지죠. 네 가지인데 이게 이제 우리의 비전이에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비전이죠. 우리를 통해서 생명들이 살아났으면 좋겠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생명의 향기 속으로 돌아와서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그게 우리의 소망입니다. 거기에 이제 부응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우리가 예를 쓰고 또 기도하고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5월 한 달 매주마다 이 비전 하나씩 좀 나누려고 해요. 그래서 아까 1, 2부 예배 때는 물론 다른 본문 가지고 이야기했지만 메시지 초점은 같아요. 3부 예배랑 또 본문 또 다르지만 같이 좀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 공동체로 만들기를 원하신다. 또 우리도 그걸 소망하고 있죠. 사랑으로 하나 돼야지 다음 단계가 가능한 거죠. 하나 돼서 그 사랑을 가지고 이웃을 섬기는 것, 그것이 가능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우리 이 길가의 교회는 사랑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 공동체로서 이렇게 세워질 때 거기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겠죠. 그리고 그 향기를 향해서 많은 생명들이 이제 오게 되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하나 되는 교회, 이런 것이 우리의 소망이고 결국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째 주에 예수 사랑으로 하나 되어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봅니다. 시작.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참 형제 자매들이 오손도손 이렇게 웃음꽃을 띄면서 서로 주고받거니 하면서 이렇게 지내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또 귀하고요. 그런 연합을 하나님께서 원하세요. 여러분도 가정의 형제 자매들이 또 자손들이 이렇게 서로 사랑하면서 오손도손 이렇게 지내는 거 보는 걸 원하시잖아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향해서 어떤 걸 원하실까요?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된 모습, 하모니 이루는 모습, 그것을 보기를 원하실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뜻에 부응하기 위해서 응답을 해야 되죠. 어떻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을 따라서 살 것인가 하는 것이 우리의 숙제입니다. 우리 교회에 보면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어요. 물론 교회마다 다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겠지만 조금 비교하자면 아주 뚜렷하게 다양해요. 첫째, 각 지방에서 모였어요. 경기도, 서울 사람, 강원도, 우리 여기 강원도 출신 <laughs> 계시고, 전라도, 또 충청도, 그리고 제주도 있습니다. 좀 골고루 이렇게 모였어요. 골고루. 그리고 연령대도 골고루 분포됐어요. 물론 교회마다 이렇게 연령대가 다 있죠. 그러나 이렇게 분포도를 말하는 거예요. 어르신들도 많아요, 우리 교회. 그리고 장년들, 또 젊은이들, 청년들도 얼마나 많습니까? 또 우리 교회 규모의 교회 학교가 많아요. 학생들이, 어린이들이. 이 정도의 규모의 교회치고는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골고루 이렇게 분포됐어요. 정치적인 색깔도 다양해요. 때로는 막 여기서 대표 기도할 때 좀 긴장되는 경우가 있어요. 막 정치색을 <laughs> 띄면서 기도할 때 막 긴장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한 번씩 좀 우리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좀 아무리 자기가 정치색을 독특하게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좀 자제해달라 이런 이야기들을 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튀어나올 때 있어요. 우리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 다양한 사람들. 바로 이렇게 다양하다는 것은 참 귀한 하나님의 은혜이기도 하지만 이걸 맞춰가기 쉽지 않다는 거예요. 연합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다양할수록. 이걸 이 조화를 맞춰가는 거, 이렇게 퍼즐을 맞춰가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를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다양하기 때문에 더 아름답고 풍성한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형제가 연합하여 하나님 앞에 늘 서 있는 모습, 또 이 세상 속에 그 연합한 모습으로 서 있는 모습, 얼마나 또 아름답고 선한 그런 모습인지 다시 한번 그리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원하세요. 우리가 다 정말 독특한 색깔들, 독특한 표현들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연합해가지고 정말 자기 자리를 딱 찾으면서 또 서로를 또 그 자리를 찾게 함으로써 이게 정리될 때 바로 그것이 아름다운 최상의 그림이 되리라고 그렇게 믿는 것입니다. 골로새 3장 말씀에 보면은 이 사랑이 하나로 묶는 띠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 가지 좋은 것들이 있지만 이 사랑 빠지면 안 돼요.
그 사랑이 모든 좋은 것을 제자리 잡게 해요. 띠라는 게 모든 걸 정리해 주잖아요. 그래서 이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랑은 어떤 사랑인가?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사랑이에요. 우리 사람이 사랑일 수가 없어요. 좀 비슷하게 흉내는 내요. 사람이 사랑 흉내내요. 그러나 사람이 사랑이지는 않아요. 성경 요한일서 4장 말씀 보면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만 사랑이세요. 우리가 이제 노래도 부르고 시도 쓰지만 뭐 사람이 사랑이다. 하지만 정확한 표현이 아니에요. 거기서 말하는 그 사랑은 일반 가요나 세상의 시에서 나오는 그 사랑은 한계적인 사랑이에요. 성경 말하는 아가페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에요. 좀 비슷한 모양을 가지고 있지만 완전히 다른 거예요. 아가페의 사랑은 하나님만이 가능한 거예요. 하나님만이 사랑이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성경에 나오는 그 사랑은 하나님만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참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그 사랑 안에 거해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때로는 영혼 없이 이야기한 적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사실 맞는 말이에요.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세상에 여러 이제 사랑의 노래들 있죠. 너무 아픈 사랑은 유범 집사님 뭡니까? 사랑이 아니었음을. 잘 모르시네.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김광석 노래더라고요. 어떻든 맞는 표현이에요. 이게 맞는 표현이에요. 이 세상의 그런 사랑은 아픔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후회가 될 수 있어요. 어떤 경우는 미움으로 변해버려요. 이게 인간의 사랑의 한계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가 않아요. 진정한 사랑의 회복이 거기 있어요. 치료가 거기 있어요. 생명이 거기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만이 참 사랑이세요. 우리가 사랑하고 또 그 사랑으로 하나 되는 그 방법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때만 가능한 거예요. 자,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는 건 뭡니까? 하나님과 사귀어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에 보면은 사랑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요한일서. 그리고 요한 사도를 사랑의 사도라고 해요.
바로 이 요한 1서에서 또 강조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과 사귐을 이야기해요. 무슨 말인가? 참 사랑을 어떻게 가능하는가? 하나님과 사귈 때 가능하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귈 때. 하나님과 사귀면 하나님 닮아가요. 바로 다른 표현으로 사랑을 우리가 닮아가요. 하나님과 늘 교제할 때. 그러므로 우리가 늘 하나님과 함께 하는 말씀 묵상과 기도의 시간이 우리에게 절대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귐 없이 이 사랑이 가능치 않아요. 하나님의 참사랑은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으로서 배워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 구역장 카톡방이 있어요. 카톡방에 누가 노래를 하나 올렸습니다. 외국 노래인데 Stand by Your Man 라는 노래를 <laughs> 올렸더라고요. 당신의 사람 옆에 서라, 뭐 직역하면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한 가수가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가수가 부르는데 듣고 보니까 거의 복음성가예요. <laughs> 가요인데 거의 복음성가예요. 비록 막 힘든 그런 과정 또 어려움이 있지만 항상 당신의 사람 옆에 서라, 힘이 되어주라, 뭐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그리고 참 할 수만 있으면 이해하고 또 용서하고 뭐 이런 내용이에요. 얼마나 참 귀한 그런 가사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옆에서 <laughs> 이제 댓글을 달았습니다. 뭐 한영미 권사님 닮았대요. <laughs> 여기 계신 한영미 권사님. 그랬더니 이제 또 누가 다른 사람이 우리 권사님이 더 예쁘지 그러더라고요. <laughs> 진짜 보니까 한영미 권사님 닮았더라고요. 가수가. 어쨌든 그건 중요치 않고요. 옆에 서는 거, 옆에 서는 거. 옆에 선다는 게 그렇게 쉽지 않아요. 사실. 쉽지 않아요. 항상 그 옆에 가까이 있다는 게 이게 쉬운 일, 말같이 쉽지 않아요. 좀 피하고 싶어요. 나한테 또 손해가 되고 힘이 붙이면 떠나고 싶어요. 그런데 비록 힘들지라도 비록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옆에 서는 것. 우리가 사랑 사랑 이야기하지만 사실 우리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그 옆에 남아줘 있는 사람, 바로 그것이 바로 사랑이에요. 그게 사랑이에요. 우리 주님 어떻습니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 옆에 계신 분이에요. 다 떠났어요. 죄를 짓고 막 흉악하고 막 냄새나고 썩어가는데 누가 그 옆에 있어요?
로마서 5장 8절 말씀을 보니까 그런 죄인 되었을 때 그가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 옆에 서서 그 죄를 담당하셨어요. 사랑을 주신 거예요. 지금도 주님은 여러분 곁에 서신 분이에요. 떠나지 않으세요. 우리는 떠나지 않고 싶어도 우리 인간적인 한계가 있어요. 떠나 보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있죠. 죽음이 우리를 가릴 수도 있고요. 그러나 우리 주님 영원히 떠나지 않습니다. 영원히 여러분 곁에 있어요. 이게 사랑이에요. 진정한 사랑이 거기 있어요. 어떤 형편이든지 어떤 모습이든지 네 모습 이대로 내가 받는다. 용납한다. 그 곁에 있겠다. 그게 사랑이에요. 우리 주님이 그렇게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주님의 사랑을 깨달을 때 우리가 다른 사람을 향해서 그 사랑 좀 흉내낼 수 있잖아요. 그 곁에 서주는 겁니다. 곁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지역사회에 온 것도 그러한 비전을 안고 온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 안고 여기에 함께 있겠다는 거예요. 길가에 있겠다는 거죠. 그리고 안내 표지판이 되고 어디로 갈지 모르는 사람에게 이 길이 바른 길입니다. 안내하고 싶다는 거죠. 향기를 발해서 그들도 이 향기를 맡고 생명으로 피어나오기를 바라는 것이 우리의 비전인 것이죠. 바로 이러한 아름다운 연합체가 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이런 공동체가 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오늘 2절 3절 말씀이니까 이제 두 가지 직유가 나옵니다. 이 연합의 두 가지 이제 비유가 나오는데 하나는 뭔가 하면 그 아론의 머리에 부은 기름에 대한 비유고요. 두 번째가 헐몬의 이슬이라는 비유예요. 내용 같습니다. 내용 같은데 어떤 거냐면 이 아론 제사장이지 않습니까? 제사장에게 기름을 부어요. 그래서 이제 제사장으로 세운 것 아니겠습니까? 이 머리에 부으면 이게 수염을 거쳐서 옷깃에 이렇게 스며드는 그걸 이제 연합으로 보고 있는데 한 기름이 쭉 밑으로 흘러서 확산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게 너무 아름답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그 장면. 그래서 세우는, 사람을 세우는 그 장면이 정말 귀하고 아름답다. 이게 이제 연합의 모습으로 그려져 있고요. 두 번째, 헐몬의 이슬은 뭐냐면 이스라엘 북부 지역으로 쭉 올라가면 헤르몬이 있습니다. 이 헐몬 성경이 이렇게 나오는데 헐몬산 높은 산이 있어요. 거기 눈이 있답니다. 거기는 그 높은 산이니까. 거기에 이제 찬 공기가 밑으로 내려와요. 그런데 그 밑에 대지는 굉장히 더운 지방이기 때문에 달궈져 있습니다. 그래서 찬 공기하고 더운 공기랑 딱 만나면 뭐가 생기죠? 이슬이 생겨요. 그게 만만치 않아요.
쉽게 볼 것이 아니에요. 이 이슬이 온 대지를 적시면서 생명을 움트게 하고 꽃을 피우게 하는 거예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얼마나 아름다워요. 비가 막 쏟아져야지 생명이 있을 것만 같은데 또 이 지역은 물론 비도 오겠지만 우기에 그 더운 공기 찬 공기가 딱 만나서 이슬 쫙 내리면서 생명이 막 피어나오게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연합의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정말 어떤 환경 속에서도 서로가 한마음 한뜻으로 연합할 때 생명들이 살아난다. 생명들이 꽃핀다 하는 비전이에요. 바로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이 교회 여러 다양한 그러한 마음들 또한 색깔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조화를 이루어갈 때 거기에 아름다운 생명들이 꽃피게 됩니다. 열매 맺게 돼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비전이에요. 1, 2부 예배 때 잠깐 나눴지만 우리가 사랑으로 하나 되는데 구체적으로 이런 좀 결단을 하자 해서 세 가지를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혹시 1, 2부 예배 때 참석하신 분 복습하는 셈 치고 다시 한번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모이자 하는 거예요. 모이자. 구체적으로 우리가 사랑으로 하나 되기 위해서 모여야 돼요. 가족도 그래요. 서로 뿔뿔이 흩어져서 막 바쁜 가운데 서로 대화도 없어요. 참 어려워요, 하나 되기가. 모여야 돼요. 우리도 가족 4명인데 서로 모여서 식사하기가 그렇게 어렵더라고요. 얘들 다 크고 그러니까. 그래서 얼마 전에 선포했어요. 토요일 저녁에 한 끼라도 같이 모여서 먹자. 이런 노력도 해야 돼요. 그게 잘 될지는 또 모르겠습니다만 계속. 그러나 노력해야 돼요. 기도하고. 교회도 서로 모여야지 역사 일어나요. 아까 이런 모임들 있잖아요. 광고 드린. 이런 모임들 여러분들이 좀 동참하세요. 동참하시고 또 기도의 모임, 말씀 나눔 모임 이런 모이는데 여러분들이 동참할 때 역사 일어나요. 초대교회 성도도 어떻습니까? 모이기를 힘썼다고 했잖아요. 모이기를 힘썼다. 그리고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 갖지 말고 우리 더 힘써서 모이자. 이런 말씀도 성경에 계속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모여야지 역사 일어나요. 모임의 자리. 또 우리가 공동체에서 여러 계획하고 있는 것, 공동체 약속이에요. 이런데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계획들이 있겠지만 그러나 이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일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기도도 모일 때 역사가 나고 불이 타오르는 것 아니겠습니까? 모이자. 두 번째, 내주자 하는 거예요. 시간을 내야지 서로 사랑으로 하나 돼요.
마음을 내보여줘야지 서로가 소통해요. 그리고 하나로 묶어줘요. 내주자. 쉽지 않지만 여러분의 사랑의 향기가 나기 위해서는 가정이든 공동체든 마찬가지예요. 내주는 일이 항상 풍성하게 일어나야 돼요. 우리 교회 이제 화요일마다 국수 먹는 날 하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목요일에도 잔치가 벌어져요. 어떤 잔치냐면 팝콘 라면 잔치예요. 팝콘이 이만한 봉지가 있는데 한 500개씩 나갑니다. 꽤 많은 게 나가요. 여기서도 하고 박스에 다 담아가지고 그 팀들이 저기 부영 아파트까지 이제 진출해서 <laughs> 나눠주고 오고 그럽니다. 그리고 일부러 팝콘 주세요 하고 받으러 오는 사람들도 있어요. 얼마나 분위기가 좋은지 몰라요. 컵라면 우리 보통 이제 중학생들이 많이 이제 이용을 하는데 얘들도 굉장히 바쁘더라고요. 학원 막 다니고. 그래서 그 짧은 시간에 와서 같이 막 제잘되면서 이 컵라면 먹어요. 컵라면 먹었는데 한 지난주에 80개 나갔다는데 곧 100개 이상 막 될 것 같아요. 어떻든 와서 그냥 잔치하는 거예요. 뭐 그 애들이 가난하고 먹을 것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이 현대 사회일수록 얼마나 개인주의적으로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 예배도 이제는 텔레비전 보고 또 인터넷 방송을 통해서 그야말로 예배를 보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것보다. 그리고 헌금도 자동이체 시킨다는 그런 말도 들립니다. 참 뭐 그럴 수도 있겠다. 또 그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마냥 부정적으로만 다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염려가 돼요. 걱정이 돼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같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이 돼요. 점차적으로 서로의 공간 안에서 지내려고 그래요. 그리고 다른 사람 못 들어와 벽을 칩니다. 공동체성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국수 먹는 날이나 이렇게 또 청소년들에게 이러한 것을 제공하고 하는 것은 한번 이 공동체성을 좀 살리자 하는 의도도 있어요. 물론 먹고 교회에 나오면 좋죠. 무슨 전도의 의미도 있겠지만, 그러나 서로 와서 막 제잘거리면서 떠들고 하는 게 얼마나 활기가 있어요. 얼마나 좋아요. 또 봉사하신 분들이 야 힘들지 하고 그 짧은 시간 대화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참 얼마나 좋은 그런 모습입니까? 여러분, 이게 연합의 의미예요. 연합. 서로 나누고 활기 있게. 이게 시간을 내주고 마음을 내주지 않으면 가능치 않아요. 내줘야 돼요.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기도하자 하는 거예요. 기도하자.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마음을 묶어줘요.
서로가 공동의 제목을 가지고 막 부르짖는데 서로에게 얽혔던 문제가 막 저절로 풀어져요. 아까 우리 제자의 삶 공부할 때도 한시에 그런 고백들을 하더라고요. 막 다른 문제 가지고 왔는데 막 다른 영혼을 위해서 막 기도가 나오더래요. 막 안타까운 문제가 있었는데, 그런데 집에 와보니까 그 문제가 풀려져 있는 거예요. 그런 간증들 많잖아요, 여러분. 공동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 이 지구촌의 그러한 아픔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느 사이에 내 문제가 그렇게 풀려져 있어요. 이 기도의 능력이에요. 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서로 기도할 때 마음과 마음이 통하고 영과 영이 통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로 딱 묶어져요. 구체적으로 사랑으로 하나 되는 세 가지 이행사항 기억하십니까? 모이자, 내주자, 기도하자. 첫 글자 따면 아하, 감이 온 사람 지금 웃고 계시는데 모내기, 지금 모내기 철이에요. 우리도 모내기 합시다. 예, 모이자, 내주자. 시간도 마음도 내주자. 그 다음에 기도하자. 우리 주님께서 주신 비전 사랑으로 하나 되는 것입니다. 정말 이 교회가 그런 사랑을 안고 하나 될 때 그리스도 향기가 되잖아요. 그리고 이 지역사회에 우리의 소명을 다 하게 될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하고 우리를 통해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면 얼마나 큰 은혜가 되겠습니까? 이런 비전을 우리가 같이 나누면서 주님 앞에 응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